나중에 친해지면은 둘이 같이 있는 사진 한번 찍어가지고 보내줘야 되겠다. 모찌 엄마한테.
야, 야, 쭈구라. 에이, 쭈구라. 쭈구리, 쭈구리 아주. 김코난 쭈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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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구리. 쭈구리야, 쭈구리, 쭈구리. 쭈구리, 쭈구리, 쭈구리. 야이, 쭈구라, 쭈구라, 쭈구리, 쭈구, 쭈구, 쭈구리. 네 여자친구야, 여자친구 못 나나. 응? 남자도 아니고 여자친구, 여자친구. 응? 쭈구리야. 야이, 쭈구라, 쭈구라, 쭈구라. 쭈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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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구리. 자?
오뎅꼬치가 더 좋은가 본데?
쭈구, 쭈구, 쭈구. 쭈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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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구. 엄마는 양손으로 놀아주기.
야, 이거 언제까지 찍어야 돼?